그 남편한테 일단 한마디 하고 싶네요.
네.
응? 니들 남자들은 나이 먹고 뱃살 축 늘어져가지고 영재 밝히면 안 쪽팔리냐? 응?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사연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네.
예, 저희 점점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사연을 바로 읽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내년 35을 바라보고 있고 남편은 40을 넘겨 41살입니다.
음, 음, 음,
아이는 한 명이 있고요.
음,
결혼한 지는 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제 남편은 전생에 소울메이트였나 싶을 정도로 척하면 척 너무나 잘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남편을 두고 있는데 무엇이 고민이냐고요? 바로 남편의 지나친 외모에 대한 간섭 때문입니다.
음,
제가 그래도 신혼 때까지만 해도 어디 가서 뚱뚱하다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나이도 먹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살도 찌고 피부에 생기도 없어지고 주름이 하나둘 잡히기 시작했어요.
음,
언제는 한번 남편 친구들이랑 다 같이 놀러를 간 적이 있었는데 친구들 다 있는데 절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겁니다.
음, 음,
와이프란 사람을 거들떠도 안 보고 소닭 보듯이 대하는 남편에게 너무 속상해서 여행 다녀온 뒤 나한테 뭐 화난 거 있냐고 물었습니다.
음, 음,
남편이 말하길 친구들한테 저를 보여주는 게 창피하다 하는 겁니다.
음,
갑자기 이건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벙져서 멍하니 쳐다만 보고 있는데 하는 말이 본인 친구들 와이프는 다 어리거나 이쁘고 자기 관리도 잘해서 30살이 넘어가는데 피부도 번들거리고 하나같이 전부 날씬하다.
음.
근데 자기만 뚱뚱하다고 다 늙은 아줌마더라. 혼자 세월을 초월했냐면서 이제 관리 좀 하면 안 되겠냐. 뭐 이런 말을 너무 진지하게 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에 너무 충격을 먹어서 말도 다 안 하고 하루 종일 토라져 있다가 마음을 다 잡고 바로 다음날 헬스장을 등록했습니다. 야식 끊고 술 끊고 운동 좀만 하니까 뱃살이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에 탄력받아서 10kg를 감량했습니다. 얼굴에 윤곽이 보이기도 시작했고요. 옷태가 슬슬 살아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나름 뿌듯했어요. 노력의 성과가 이런 변화를 가져다 준다는 게. 그러나 남편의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점점 요구사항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하루는 성형외과 광고 사진을 캡처해 오더니 이 중에 하고 싶은 거 없냐 묻는 겁니다. 필러 맞아라, 보톡스 맞아라, 미백주사 맞아라. 완전 저를 꼭두각시 취급하는 겁니다. 정말 화가 나서 소리 한 번 질렀더니 내심 미안했는지 한동안 잠잠했습니다. 그러나 또 얼마 전에는 우리 자기 다 좋은데 딱 하나만 하면 진짜 완벽하겠다 하면서 한다는 소리가 가슴 수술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듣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너무 수치스럽고 화가 나서 대판 싸우고 왔습니다. 제 자신은 이쁘게 변하고 있고 전보다 대우도 달라지고 있는데, 그리고 인정받고 있는데 전 왠지 씁쓸하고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마치 남편의 꼭두각시 인형 노릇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이런 남편의 버릇 어떻게 고쳐줘야 될까요? 자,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욕 나오네요.
참 그래요. 남자들은 예쁜 여자 좋아하는 건 당연하죠. 네. 하지만 이 참 아내를 가지고 아내의 겉모습을 다 그냥 바꿔내려는 이 남편, 뭐가 좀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참 이거 사주가 없어요. 네.
저는 근데 여기 지금 사연을 보내주신 그 남편한테 일단 한마디 하고 싶네요.
네.
응? 니들 남자들은 나이 먹고 뱃살 축 늘어져가지고 영재 밝히면 안 쪽팔리냐? 응? 열받네요 정말. 사연만 들어도. 자, 일단은 아까 제가 나이를 잠깐 들었는데요. 35살에 40이라면서요.
네.
자, 35살에 40살은 일단 41살.
41살.
자, 음양오행으로 보면 나무랑 목이에요. 나무랑 금이에요.
네네네.
자, 유일하게 나무를 벨 수 있는 게 음양오행 중에 금입니다. 말 그대로 상극이라는 소리죠.
음.
섞일 수가 없어요.
아.
자, 부부간에 자, 금이랑 나무가 있기 때문에 잘립니다. 나무가. 자, 그 나무가 누구냐? 바로 여자예요.
음.
자, 금도끼는 누가 들고 있냐? 남편이 들고 있습니다.
네.
잘라먹죠, 여자를. 자, 이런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방법을 딱 두 가지밖에 제시 못 드리겠어요. 제가 만약에 이 주인공의 사연에 여자분이었다면 전 이혼했어요.
음.
안 살아요. 얼마나 수치스럽고 얼마나 당혹스럽겠습니까? 저는 안 살아요. 일단은 저는 그렇게 못 살겠고, 두 번째 방법, 뭐 아이가 있고 정말 내가 너무 일단 이 사람이 싫어하는 게 아니야, 수치스럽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혼을 할 수가 없어. 그러면 버릇을 고쳐야죠. 자, 어떻게 고치냐? 똑같이 하세요. 남편이 나한테 한 것처럼 똑같이 대해.
음.
지금까지는 본인이 남편을 좋아하고 여지껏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인고부부처럼 정말 좋게 뭐 전생에 소울메이트 태어난 듯이 너무나 잘 맞게 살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잘 살았으면 서로가 싫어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와이프 본인도 남편한테 똑같은 행동을 하세요.
음.
자기 왜 가면 갈수록 주름이 많아져? 자기 가면 갈수록 왜 뱃살이 나와? 자기 예전에는 안 그러더니 나이가 먹을수록 힙이 늘어진다?
음.
옛날에는 허벅지 탄탄하지 요즘 운동 안 해? 요즘에 술을 너무 많이 먹나 봐. 회식 자리가 많아져? 왜 갈수록 피부가 썩어가?
질러요.
선생님, 제가 이 얘기를 듣는데 벌써 피곤하네요.
<laughs>
제가 벌써 피곤해지네요. 이 여자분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왜 당해요? 똑같이 해요.
저는 왜 이 당하고 있죠? <laughs> 제가 <laughs> 네.
<laughs>
네.
똑같이 하세요. 왜 본인만, 아니 나이 먹고 주름 지는 것도 서러운데 왜 그런 대우를 받습니까? 근데 나이? 본인이 더 젊어요. 남편이 더 많잖아. 흠 잡을 게 있어도 나이 많은 사람한테 흠 잡아야지 한 살이라도 젊은 사람이 왜 흠을 잡힙니까? 나이 더 많은 사람한테. 남편의 그 비율을 지금 당장 맞추는 게 당장은 내가 급한 불을 끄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본인 말 맞다나 남편의 요구는 들어줄수록 끊임없이 더 나아갈 겁니다. 그 대가 없는 그 남편의 요구를 들어주지 마세요. 똑같이 하세요.
선생님, 여기서 중요한 건 궁합입니다.
네.
결혼 전에 궁합 안 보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좀 이런 문제들이 좀 일상 다반사로 좀 일어나게 되는 건지.
음. 음. 네. 당연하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탐이라는 게 있어요. 예탐이라고도 말합니다.
네.
예탐이나 여탐은 조상 간의 합의를 얘기해요. 자, 많은 사람들이 연애나 결혼을 하기 전에 궁합을 보시잖아요. 자, 근데 보통은 부모님이 보거나 아니면 당사자들끼리 직접 와가지고 커플끼리 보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서 보통은 상극이다, 혹은 상생은 아니고 상극도 아니지만 물과 기름이다라는 등등 궁합에 대한 정보가 점사로 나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궁합을 보셨는데 상극이거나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가 없거나 혹은 목과 금처럼 서로가 서로한테 안 좋은 영향을 주거나 충이 많은 사주들, 그러한 궁합을 가지신 분들은 보통은 결혼을 하시거나 연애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왜 그런 경우 있잖아. 사주에는 굉장히 안 좋게 나왔는데 이분들처럼 정말 전생에 소울메이트였나 할 정도로 너무 좋아. 서로가 죽기보다 너무 좋은데 그냥 궁합에는 안 좋게 나왔어. 어떡하지 고민하실 거예요. 그런 경우는 내가 연애 운이 다르고 결혼 운이 다르단 말이야. 괜히 결혼해서 피보고 대책 없이 그냥 맨땅에 헤딩하지 마시고 여탐이라는 걸 꼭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여탐이라는 걸 꼭 진행을 하시고 나서 인간 간의 혼인이 들어와도 혼인이 들어오셔야지 맨땅에 헤딩하시게 되면 이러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번 점점 라디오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무속적인 견해들을 이제 구슬동자 윤도령 선생님께 들어봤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떤 부부 문제, 사랑 문제, 어떤 이혼이나 어떤 말하지 못할 어떤 갈등들, 여러분들 참 많이 갖고 계시죠.
음. 음. 음.
여기 구슬동자 윤도령 선생님께 오셔서 방법은 있으니 여기 한번 꼭 오셔서 나의 속내를 한번 비춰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점점TV의 점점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